제십육 회 시도민 가족사랑 건강걷기대회가 지난 삼십 일 오전 풍암생활체육공원 다목적 운동장에서 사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 대회는 광주매일신문과 국민건강보험공단, 광주시 서구가 공동 주최하고 광주시와 전남도, 광주전남시도교육청, 전남도체육회가 후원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오전 풍암생활체육공원을 출발해 풍암저수지 주변 오 킬로미터를 걸으며 일상 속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풀었습니다. 참가자들에게는 기념품과 생수가 제공됐으며 걷기대회를 마친 뒤에는 행운권 추첨을 통해 티비와 드럼세탁기, 김치냉장고, 노트북 등 푸짐한 경품을 선물했습니다. 마형렬 광주매일신문 회장은 대회사를 통해 올해로 십육 회를 맞이한 시도민 건강걷기대회는 광주시민과 전남도민의 사랑 속에 알차고 내실 있는 생활체육 행사로 자리매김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국민건강보험공단 홍보대사인 에스비에스 정미선 아나운서의 사인회와 초청가수 권성희 씨의 열창이 참가자들에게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엠씨 서화진 씨와 공동사회를 맡은 정미선 아나운서는 광주시민 여러분들과 뜻깊고 즐거운 시간을 갖게 돼 기쁘다며 이날의 추억을 간직해 광주의 정을 잊지 않겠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초청 가수로 함께 자리한 권성희 씨는 나성에 가면 등 아련한 추억 속의 애창곡들을 열창해 참가자들과 옛 추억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품 행사에 앞서 어린이 댄스타임을 마련해 참가한 어린이들에게 푸짐한 선물을 나눠주고 마술쇼를 보며 가족의 사랑과 소중함을 확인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광주매일TV 임두솔입니다.